이천이십오 년 사순절 성경의 인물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기도 삼월 십팔일 화요일 십이 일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조금 힘든 일을 겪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니 오늘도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하루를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할 성경의 인물은 라합입니다. 양심과 이성만으로도 충분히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멘. 십팔 세기에 그려진 라합과 여호수아의 정탐꾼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과 가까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이제 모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이스라엘이 정탐꾼을 보냈다는 정보가 여리고에 알려졌습니다. 군인들의 수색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두 정탐꾼을 숨겨주고 안전하게 여리고성을 나가게 도와준 사람이 여리고에서 기생으로 살았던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그림 왼쪽 아래 강아지가 보입니다. 그 위쪽을 보면 희미하게 두 사람이 보입니다. 라합이 성벽 위 자기 집 창문에서 줄로 두 정탐꾼을 달아내리는 장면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화면 전체를 차지하는 장면은 두 정탐꾼이 라합에게 붉은 줄을 주는 장면입니다. 여리고성에 군대가 들어올 때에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달아놓으면 생명을 유지하고 전쟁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행위에 반드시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판단하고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피난처와 반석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피난처가 되시어 안전한 가운데 위로와 힘을 주실 것입니다. 반석이 되어 주시어 우리를 굳게 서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항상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시간을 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없는 믿음의 삶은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일은 하나님의 실존을 체험하는 일이고 하나님과 친밀한 영적 교제를 나누는 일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게 됩니다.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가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실존을 체험하는 영적 사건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디모데와 같이 부모님의 안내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의 성도들처럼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고 교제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남의 방법과 과정은 다르지만 주님을 만났을 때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이 있습니다. 첫째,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실감하고 회개합니다. 둘째, 주님의 존재를 확신하고 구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 있습니다. 셋째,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을 기뻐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난 때는 언제였습니까? 여리고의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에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누구의 도움 없이 자신의 양심과 미약한 이성만으로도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정탐꾼들을 생명을 걸고 보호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족보에 올랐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양심의 생각에 관심만 가져도 이성을 활용하여 조금 더 깊이 생각만 해도 하나님의 실존을 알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성령의 역사를 통해 깨달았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사건이 가장 확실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보십시오. 사람의 양심과 이성, 성령의 능력을 도구로 말씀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시는 주님이 많은 선물을 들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 주님을 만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바라보는 일에 전념했던 마리아처럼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임하시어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품에 안으시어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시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이 모두 주님을 만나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신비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체험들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 많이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고 불편한 성도들에게 치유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이 사순절 기간에 더 강건한 몸으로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